네, 안녕하세요. 안은진TV의 예은입니다. 오늘은 이 VR 기기를 만들 건데요. 제가 만들다가 영상을 찍어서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기는 콧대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세모를 뚫었고요. 여기는 렌즈를 넣을 공간입니다. 그 렌즈가 여기에 두 개가 있죠. 하나는 저기 꽂혀 있어요. 제대로 안 돼서 그냥 바로 찍게 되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주의할 점은요. 이 안에 물을 넣었다는 거예요. 얘네 물속에 담궈가지고요. 이렇게 주무르면 이렇게 뻐끔뻐끔뻐끔 하면서 튀어나오거든요. 그래서 일단 끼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시작해야죠. 네. 이걸 이제, 네, 제가 <laughs> 나왔는데요. 어우, 잠옷 입은 거 주의하세요. 저 자다 이제 일어났거든요. 죄송해요. 으아! 네, 그래서 여기 이제 저기 그거 글루건을 붙여가지고 그 밖으로 해서 붙여야 되는데 저는 모르고 안쪽으로 붙여버렸어요. 밖으로 해서 붙이면 더 잘 보이고 더, 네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요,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. 이 케이스는요, 핸드폰 이제 나올 때 쓰는 그런 상자 있잖아요. 그런 걸 가지고 저는 썼습니다. 활용했습니다. 라고 해야겠지? <laughs> 네, 다시 글루건을 붙여? 네. 아. 네, 안 보이죠? 일단 글루건을 다시 계속 붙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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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요. 왜냐면 원래 제 책상도 아니고 했는데, 제 책상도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일단 완성했는데, 거꾸로 했잖아. 그래, 따봉 잘했어. 제 책상에서 찍을 때는 더 이렇게 찍어야겠죠? 이힛. 네. 네, 이제 물이 안 나오는지도 확인해주고요. 뚜껑을 닫을 건데, 이게 반대쪽 뚜껑을 닫으려고 하면 이게 좀 힘들어서 자꾸 빠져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글루건으로 다시 고정을 해줬어요.
아, 여러분, 그리고 글루건 쪽에 있는 이름은 제 이름 절대 아니에요. 아, 가려져 있겠지만 그래도 제 이름 절대로 아닙니다. 네, 따봉이죠. 그럼 여러분.